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예전과는 다르게 몸의 변화가 하나씩 느껴지죠. 소화가 덜 되거나 몸이 쉽게 붓고 피곤이 오래가기도 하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혈관 건강, 그리고 몸속 염증 관리는 우리 중년기 이후 건강을 좌우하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건강식하면 단백질이나 비타민만 떠올리시고 기름은 무조건 피해야 할 나쁜 것으로만 알고 계세요. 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몸에 좋은 기름을 적당히 챙겨 먹는 게 중년 이후 건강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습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좋은 기름 두 가지, 바로 들기름과 올리브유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단순히 좋은 기름이다가 아니라 왜 좋은지, 어떻게 먹는 게 좋은지 하나하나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우리에게 익숙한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은 예로부터 약처럼 먹는 기름이라고 불릴 만큼 몸에 좋은 성분이 아주 많아요. 무엇보다 오메가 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액을 맑게 해주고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굳고 좁아지면서 심혈관 질환, 고혈압, 뇌졸중 같은 위험이 커지는데요. 이때 들기름을 꾸준히 드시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혈관이 깨끗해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한 가지 반가운 소식! 들기름은 기관지에도 좋아요. 요즘같이 미세먼지 많고 환절기 되면 기침, 목 건조함, 가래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럴 때 들기름을 매일 한 스푼씩 드시면 기관지 보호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들기름에는 철분, 비타민 A, 비타민 C도 들어있어서 피부 건강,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께는 빈혈 예방에도 유익해요. 몸이 자꾸 나른하고 이유 없이 피곤하신 분들은 철분 부족일 수도 있거든요. 그럼 이 좋은 들기름 어떻게 드시는 게 좋을까요? 첫째, 가열은 피하는 게 좋아요. 들기름은 열에 약해서 볶거나 튀기면 몸에 좋은 성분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섭취법은요, 샐러드에 한 스푼 뿌려서 드시거나 나물 무칠 때 참기름 대신 넣거나 밥 비빌 때 간장 대신 들기름 한 스푼 소금 살짝, 아예 공복에 생으로 한 스푼 드셔도 됩니다. 하루 십이 스푼이면 충분하고요. 냉장 보관하시면서 세 개월 이내에 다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올리브유입니다. 이건 지중해식 식단에서 빠지지 않는 필수 식재료죠. 왜 유럽 사람들이 나이 들어도 피부도 탱탱하고 심장병 발병률이 낮은지 아세요? 바로 이 올리브유 때문이라는 연구도 많습니다.
올리브유는 불포화 지방산 중에서도 특히 올레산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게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 올리브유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가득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생기는 활성산소, 그러니까 세포를 늙게 만들고 각종 염증을 유발하는 나쁜 물질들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노화를 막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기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섭취 방법은 들기름과 마찬가지로 가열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올리브유도 발연점이 낮아서 볶거나 튀기면 좋은 성분이 파괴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드셔보세요. 찬 샐러드 드레싱으로 뿌려서 식빵이나 바게트에 찍어 먹거나 두부나 채소에 간장 대신 올리브유 소금 살짝, 또는 요거트나 오트밀 위에 한 스푼. 가볍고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고 맛도 부드러워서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자, 여기서 잠깐! 왜 중년기에 이런 불포화 지방산을 꼭 챙겨야 할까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점점 염증을 잘 다스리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몸속 염증이 쌓이면 혈관이 막히고 혈압이 오르고 결국 심장병, 뇌졸중, 당뇨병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불포화 지방산은 이런 염증 반응을 줄이고 혈관을 부드럽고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 그래서 사십 대 이후에는 기름을 피하는 게 아니라 좋은 기름으로 바꿔서 섭취하는 게 핵심입니다. 들기름, 올리브유 외에도 아보카도 오일, 생선 기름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단, 아무리 좋은 기름이라도 많이 먹으면 칼로리 과잉으로 체중 증가나 지방간 위험이 생길 수 있으니 하루 십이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건강은 특별한 게 아닙니다. 매일 먹는 한 끼 식사, 그 안에 작은 변화 하나만 줘도 우리 몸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식탁에 들기름, 올리브유 한 병씩 올려보세요. 꾸준히 드시다 보면 피부도 달라지고 속도 편해지고 기운도 덜 빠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혹시 궁금한 건강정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